안녕하세요. 오늘은 민주정치의 발전과 원리에 관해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두 가지 정치 형태의 국가가 있습니다. A 국가는 왕이나 소수의 사람들이 모든 권력을 독점하고 나라를 다스리는 국가입니다. B 국가는 모든 국민이 권력을 가지고 나라를 다스리는 국가입니다. 두 국가 중 어떤 국가에 살고 싶은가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B 국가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A 국가와 같은 정치 형태를 독재라고 표현하고, B 국가와 같은 정치 형태를 민주정치라고 표현합니다. 민주정치는 민주주의가 반영된 정치 체제인데, 이때 민주주의인 democracy는 민중을 뜻하는 데모스와 통치를 뜻하는 크라티아가 합쳐진 말입니다. 즉, 민주정치는 다수의 시민이 스스로 지배하고 통치하는 정치 형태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민주정치는 국민 주권의 원리, 국민 자치의 원리, 입헌주의의 원리, 권력 분립의 원리와 같은 민주정치의 기본 원리가 반영된 정치 체제입니다. 우선 국민 주권의 원리는 국가의 의사를 결정하는 최고 권력인 주권이 국민에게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 헌법 제일 조 이 항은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국가 권력은 국민의 동의와 지지를 바탕으로 형성되고 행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민 자치의 원리는 국민이 스스로 국가를 다스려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국민 자치의 원리를 가장 충실하게 실현하는 방법은 직접 민주정치이지만, 규모가 커지고 복잡해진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선거를 통해 대표자를 선출하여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간접민주정치 또는 대의민주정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나라 헌법 제이십사 조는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헌주의의 원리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고 국가기관의 조직과 작용의 원리를 정하는 최고의 법인 헌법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나라의 헌법 제육십구 조에서는 대통령이 헌법을 준수하는 등의 선서를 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권력 분립의 원리는 국가 권력을 서로 다른 기관이 나누어 가지며 각 국가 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권력이 한 기관에 집중되면 권력이 남용되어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리나라 헌법 제사십 조, 제육십육 조 사 항, 제백일 조 일 항에 의하면 법을 제정하는 권한은 입법부에, 법을 집행하는 권한은 행정부에, 법을 적용하고 판단하는 권한은 사법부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민주정치는 어떻게 발전되어 왔을까요? 민주정치의 역사는 고대 그리스 아테네에서 시작합니다. 당시 아테네는 영토가 작고 인구가 적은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모든 시민이 국가의 중요한 의사결정에 직접 참여하는 직접 민주정치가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시민이라면 누구나 민회를 통해 국가의 중요한 일을 결정하는 데 참여할 수 있었고, 추첨이나 돌아가면서 공직자를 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시민은 성인 남성 자국민이었고, 여성, 노예, 외국인 등은 정치에 참여할 수 없었기 때문에 제한적 민주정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대 그리스 아테네 이후 사라졌던 민주정치는 근대 시민혁명을 통해 다시 등장하였습니다. 상공업을 통해 부를 축적한 시민계급은 과도한 세금을 부여하고 권력을 독점하고 있던 왕이나 귀족에게 분노하였습니다. 또한 모든 인간은 자유롭고 평등하게 태어났으며 국가는 개인들 간의 합의로 만들어졌다는 사상 등이 시민계급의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결국 시민계급은 왕이나 귀족의 지배에 맞서 경제적 자유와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찾는 혁명을 일으켰는데, 이것이 근대 시민혁명입니다. 대표적인 시민혁명으로는 국왕의 전제 정치에 반대하여 의회가 중심이 되어 일으킨 영국의 명예혁명, 영국의 부당한 식민 지배에 저항하여 일으킨 미국의 독립혁명, 시민들이 소수 특권 계층에 대항하여 일으킨 프랑스 혁명 등이 있습니다. 시민혁명 결과 시민의 대표로 구성된 의회를 중심으로 한 대의 민주정치가 등장하였고, 시민들은 정치에 참여할 권리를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부를 축적한 도시의 상공업자들만이 시민의 자격을 얻었고, 여성, 노동자, 농민, 빈민 등은 여전히 참정권을 얻을 수 없었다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시민혁명 이후에도 민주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었습니다.
노동자들의 참정권 운동, 여성 참정권 운동, 흑인 참정권 운동 등이 치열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일정한 나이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선거권을 부여하는 보통선거 제도가 확립되었습니다. 보통선거의 정착으로 모든 사회 구성원들이 정치에 참여하는 대중민주주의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민주국가에서는 대표자를 선출하는 대의민주정치를 채택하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대표자가 국민의 의견을 정책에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현대 민주국가에서는 국가의 중요한 사안을 결정할 때 국민 전체의 의사를 묻는 국민투표 등과 같은 직접 민주정치 요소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정보통신 기술의 발달로 인터넷 등을 통해 국민이 정치 과정에 직접 참여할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정치 형태로서의 민주주의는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다수의 국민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민주주의는 정치 형태를 넘어 생활 양식으로 그 의미가 확대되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를 누군가가 독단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의식을 기반으로 대화와 타협, 비판과 토론, 다수결과 소수 의견 존중 등의 민주적 절차를 통해 해결하려는 것을 생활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민주주의가 실현하고자 하는 이념은 무엇일까요? 민주주의는 인간의 존엄성 실현을 근본 이념으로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이란 인간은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존중받을 자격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존엄성이 실현되려면 개인의 자유와 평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자유는 외부의 구속 없이 자신의 뜻에 따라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에는 국가나 타인의 부당한 간섭을 받지 않을 소극적 자유뿐만 아니라 국가로부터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고 정부의 정책에 참여할 수 있는 적극적 자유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교육받을 권리, 최소한의 경제생활을 보장받을 권리, 쾌적한 환경에 살 권리, 치료받을 권리 등이 적극적 자유에 해당합니다. 평등은 모든 사람이 차별받지 않고 동등하게 대우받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대에는 모든 사람들에게 균등한 기회와 권리를 부여하는 형식적 평등뿐만 아니라 사람들 간의 차이를 적극적으로 고려하여 다양한 제도를 통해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려는 실질적 평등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돈 많은 부자들은 세금 내는 비율이 높아야 한다는 누진세, 교육 기회가 부족한 지역의 학생들에게 보다 많은 선발의 기회를 주는 지역균형 선발제, 장애인들을 고용하는 기업에게는 국가에서 혜택을 제공하는 장애인 복지법 등이 실질적 평등에 해당합니다. 이상 오늘의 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